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김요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요한이 솔로 가수 데뷔 카운트다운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십칠일 위엔터테인먼트는 김요한이 오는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첫 번째 디지털 싱글 No More를 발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티저 이미지와 프로모션 플랜이 잇따라 공개가 되었는데요. 티저 이미지 속 김요한은 입술에 크림을 묻힌 채 마카롱을 들고 있어 달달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이어 스케줄 이미지에 따르면 십팔일을 시작으로 컨셉 이미지 삼 종, 뮤직비디오 티저 이 종, lyric 이미지, 포인트 안무 영상이 오픈이 됩니다. 오는 이십오일 신곡 발매 이후에는 두 가지 버전의 안무 영상으로 팬들에게 다채로운 볼거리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티저 이미지와 프로모션 플랜으로 솔로 데뷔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킨 김요한은 이에 앞서 첫 번째 포토북 One Day After Another twenty-four seven을 발간합니다. 그는 이번 포토북을 통해 다채로운 일상을 공유하고 숨겨진 매력을 발산할 것을 예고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토니모리가 genderless 메이크업을 통해 브랜드 모델 김요한의 평소와 다른 매력을 담은 메이크업 룩을 공개했습니다. 김요한은 아이돌 오디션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을 알린 이후 가수로 데뷔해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멍뭉미, 해달, 토끼 등등 순수하고 귀여운 이미지를 선보여 왔으나 이번 토니모리 화보에서는 시크하고 섹시한 나쁜 남자로 색다른 매력을 선보였는데요. 화보 속 김요한은 스트리트 감성을 기반으로 한 genderless 컨셉 룩을 선보였습니다. 살짝 젖은 머리와 함께 극강의 커버력과 오십이 시간 지속력의 더 쇼킹 쿠션으로 결점 없는 피부를 연출하고 눈의 그윽한 음영과 뚜렷한 눈매를 위해 더 쇼킹 카라와 백젤 아이테크 플랫 라이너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피부 톤에 맞는 자연스러운 컬러의 촉촉한 유니드 옴므 립밤으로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정말 모델이 따로 없습니다. 너무 잘생겼죠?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김요한이 One Day After Another twenty-four seven을 통해 일상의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최근 육 인조 보이그룹 위아이 데뷔에 앞서 솔로 컴백을 예고하며 활발한 활동 중에 있는 김요한은 하루의 일과 속 내추럴한 본연의 모습을 통해 또 다른 매력을 뽐냈습니다. 해당 포토북은 김요한의 하루를 보여주는 컨셉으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아침엔 순수함과 청량함의 내추럴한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고 일과 중일 때는 댄디하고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중 매력을 담아냈습니다. 김요한의 다채로운 매력이 돋보인 이번 촬영에서 그는 열 번의 의상을 갈아입으며 다양한 포즈뿐만 아니라 매 컷마다 여러 분위기를 발산하며 특유의 패션 감각과 센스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그동안 보지 못했던 김요한의 또 다른 매력적인 면모와 다양한 준비를 통해 이번 포토북을 완성했다고 전하며 팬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얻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김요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